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안녕하세요. 여행과 사귀고 있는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남태평양의 휴양지 사이판이에요. 사이판은 온화한 열대기후와 아름다운 산호해변 등 휴양지로서 최적의 조건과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연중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그리고 사이판의 숙소 또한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선택한 사이판의 숙소는 월드리조트입니다. 오늘은 일 편으로 월드리조트의 객실과 부대시설을 소개할까 해요. 월드리조트는 남태평양 유일의 한국계 특급 리조트 호텔로 사이판 공항에서 차로 십 분 이내에 닿는 서쪽 수수페 지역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공항 무료 픽업 sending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좋다 좋아! 사이판 월드리조트는 골드카드를 이용해 전일정 조식, 중식, 석식을 비롯해 리조트 내 각종 부대시설과 프로그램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올인클루시브 리조트입니다. 그리고 한국인 매니저가 있어 우리나라 여행객들이 빠르고 정확한 정보와 최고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전 객실에서 사이판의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객실 테라스에서 남태평양 바다와 하얀 백사장이 그려내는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식당, 워터파크 등 다양한 부대시설과 리조트 프로그램으로 높은 고객 서비스 등이 제공됩니다. 이게 정말 실화냐? 그럼 가장 먼저 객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월드리조트는 십 층 규모이며 총 이백오십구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요. 제가 묵은 객실은 디럭스룸으로 팔 층에서 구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객실은 차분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들어서는 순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티비, 에어컨, 전기포트, 전화기, 금고, 옷걸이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객실에는 퀸사이즈 침대 두 개가 있는데요. 침대는 매우 깔끔했고 푹신푹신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쾌적하게 일정을 보냈어요. 또한 욕실 겸 화장실에는 레인 샤워기가 있으며 샴푸와 비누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기대치를 충족시킬 수 있는 편안함을 제공하고 있어요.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리조트의 꽃 레스토랑을 소개하겠습니다. 월드리조트에는 조식과 석식을 즐길 수 있는 뷔페월드와 중식을 즐길 수 있는 한식당 명가가 있어요. 뷔페월드는 일 층에 위치해 있으며 한식, 일식, 중식 등 백오십여 가지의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분위기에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어서 매우 행복했어요. 명가는 이 층에 위치해 있으며 한국인이 좋아하는 메뉴로만 엄선해 제공됩니다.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든든한 한식이 떠오를 때가 많은데요. 이때 방문하면 좋은 식당입니다. 초특급 리조트에 걸맞는 신선하고 매혹적인 맛과 서비스 등이 제공되었어요. 완전 만나 만나!
리조트 로비에는 기념품 샵으로 유명한 I love 사이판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이판 관련 다양한 기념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기념품들은 사이판 여행의 추억을 간직할 수 있고 친구 또는 가족들에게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미처 준비하지 못한 용품과 다양한 편의 제품 및 먹거리 등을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 리조트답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파크와 키즈컬리지가 리조트 내에 있습니다. 뽀로로 파크는 만 일 세부터 만 칠 세를 대상으로 운영해요. 다양한 뽀로로 캐릭터는 물론 미끄럼틀, 정글짐 등의 놀이기구와 색칠놀이, 뽀로로 공연 등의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키즈컬리지에서는 영어학습 프로그램과 다양한 문화체험을 통해 어린이들에게 새로운 교육의 장을 마련하고 있어요. 또한 물놀이 시설을 이용한 다양한 액티비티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드리조트는 역시 가족여행의 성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완전 짱짱짱! 월드리조트의 가장 큰 특징은 태평양에서 최대 크기를 자랑하는 워터파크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들과 함께 완벽한 휴양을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풀장과 슬라이드를 갖추고 있어 리조트 내에서만 머물더라도 전혀 지루할 틈이 없어요. 물놀이를 하다 보면 일상의 스트레스가 말끔히 해소됩니다. 그리고 월드리조트에는 전용 비치가 있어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어요. 스노클링, 카약, paddleboard, 트램펄린 등 해양 액티비티를 통해서 에메랄드빛 바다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비치 렌탈하우스에서 카약, paddleboard, 스노클링 장비, 모래놀이 세트를 무료로 대여해주고 있어요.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사이판 월드리조트는 전 객실 ocean view를 바라볼 수 있고 다양한 레스토랑과 워터파크 등 사이판 최고의 부대 시설을 자랑합니다. 투숙하는 동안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올인클루시브 숙소 월드리조트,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다음 편에는 월드리조트의 워터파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